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마태복음 11장 18절에서 19절. 잠언 8장의 지혜는 하나님과 더불어 세상을 창조할 실존 인물로 그려집니다. 잠언 1장에서 9장에도 하나님의 지혜는 여인으로 의인화됩니다. 지혜롭게 살려면 우리가 인격적으로 알아야 할 대상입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자신의 지혜를 인상 깊게 언급하시면서 지혜를 그녀로 지칭해 자신을 잠언에 묘사된 하나님의 지혜와 동일시하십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17절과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6절에 보면 창조 때 아버지와 함께 계셨던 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인으로 의인화된 지혜가 자기 제자들에게 음식과 음료를 내주듯이 예수님은 자신을 그리스도인의 음식과 음료로 내주십니다. 잠언은 모든 사람에게 세상을 창조한 지혜와 관계를 맺어 지혜로워지라고 촉구합니다. 마찬가지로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맺어 지혜의 완성판인 복음과 성령의 내주에 이르라고 촉구합니다. 주 예수님, 주님이 천국에 그냥 계셨더라면 영광스럽지만 막연한 존재가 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서의 책장을 넘길 때마다 완전히 거룩하신 주님을 인간의 모습으로 만납니다. 주님과 인격적으로 더욱 친밀해지고 싶습니다. 주님의 기록된 말씀을 통해 제게 말씀하옵소서. 기도할 때 실제로 다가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